예수님, 믿음, 사랑 이런 말이 없었지만 지금은 할렐루야, 믿음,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런 말이 우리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고 새로운 말이 되고 새로움의 역사가 드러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하는 모든 것들이 약이 되고 희망을 주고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역사가 새로움으로 드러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에베소 교회에 향하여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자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간직한 자로 교회의 비밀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시대의 희망이 돼야 되고 지역을 살리고 세우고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역사가 드러나는 복된 교회로 승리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작지만 이 지역에서 소문난 교회가 돼야 되고 사람을 섬기는 교회가 돼야 되고 사람에게 이로운 일들을 감당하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언제나 손 잡아줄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되고 언제나 힘을 보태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는 역사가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졌던 그 새로움의 역사가, 거룩함의 삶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습을 하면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부르심을 받았다면 우리의 성품과 은사가 반드시 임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찬양처럼 원하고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권능이 되어지는 역사가 드러나는 것처럼 이것이 바로 은사와 성품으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를 통하여 각 사람들이 연합하고 주님의 몸을 세워나가는 것, 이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는 서로에게 자람의 역사가, 성장의 역사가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은사를 나눠주고 은혜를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가 주여하고 같이 기도하면 기도의 불꽃이 어디까지 가는가? 제가 보게 되면 많이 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띄엄띄엄 불꽃이 일어나요. 예전에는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게 안 되신 분들이 막 나와요. 예? 오늘 서로에게 승리의 역사가, 자라게 하셨던 역사가 드러난 것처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적 부흥을 일으키셔요. 숫자적인 부흥도 있고 물질적인 부흥도 있지만 영적인 부흥이 있다는 거예요. 안 된다고 하는 분들에게 된다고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기도하지 않은 영혼들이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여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영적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실 성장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고 사랑하고 용납하고 그렇게 되어지는 역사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은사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기도의 은사를 가지고, 어떤 분들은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어떤 분들은 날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의 손길이 있어요. 오늘도 쓰레기를 다 치웠는데 얼마나 제 마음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것처럼 사람에게 일어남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성도를 온전케 하고 성도로 하여금 봉사케 하심으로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꾼 되어지는 역사가 오늘 교회를 통하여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요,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세워지고 사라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생 소원 주보에 보게 되면 평생 목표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자. 어떠한 환경이, 어떠한 어려움이, 어떠한 시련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연합하며 연락하는 역사가 드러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세우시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돼요. 계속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돼요. 나의 교회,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의 몸된 교회라는 거예요. 건물만 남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오늘 이 안에 예수의 몸된 예수의 피의 십자가의 은혜가 넘쳐 흘러나는 교회로 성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에베소 교회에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실천적인 삶이 뭐냐? 벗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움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벗어야 됩니까? 무엇을 입어야 됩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오늘도 새 사람을 입은 자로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전하고 드러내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거짓이 참된 것으로 바뀌어집니다. 서로 지체가 되니까 참된 것을 말하게 되는 거예요. 분노 조절, 분노가 사라지고 우리는 그 속에 마음을 담지 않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해를 품지, 분노를 해가 지나도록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계속 실수를 하네요. 조금 말이 빠르면 빠르다고 얘기, 사모님이 이걸 가지고. 어쨌든 분노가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해가 지도록 내 마음에 품지 말라는 거예요. 분노하게 되면 내 마음속에 악한 사탄 마귀가 틈타요.
도둑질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이 도적질이 아니라 영적으로 말하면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누라는 거예요. 나눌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드러나고 그 선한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더러운 말이 아니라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말, 약이 되는 말, 좋은 말, 은혜가 되는 말, 복이 되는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에게 은혜를 끼치게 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실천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기쁘신 역사가 드러나야 돼요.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게 하시고. 어제도 제가 꿈속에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막 성도님들이 목사님 향하여 목사님 막 하고 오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혼자 그냥 기뻤는지 몰라요. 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기쁘심의 역사가 드러냄을 통하여 교회가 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만 오면 좋아야 되고, 교회 오는 것이 가장 즐거워야 되고, 교회 오는 것이 행복이 돼야 되고, 교회 와서 예배하는 것이 내 생애에 가장 좋은 일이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고 악함이 떠나고 노함이 떠나가고 분냄이 떠나가고 훼방이 떠나가고 떠드는 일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역사로 말미암아 서로에게 용서하는 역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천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코로 뭐냐? 용서하지 못하면 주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고 예수의 마음을 간직한 자로 오늘도 용서할 수 없는 일에 용서하게 하시고 손해볼 수 없는 일에 손해보게 하시고 그냥 거저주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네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네가 거저주니 나도 너에게 거저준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법칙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서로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 사람에게 쓰임받는 일꾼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이 지역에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슬픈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최동건 성도님께서 아는 언니 분이 교회를 전도하려고 많이 애썼는데 그 아들이 아버지와 목욕 다 하고 어제 새벽에 죽어버렸어요. 그때 또 제가 하루 전에만 만났으면 살릴 수 있었는데, 하루 전에 만났으면 예수 소개하고 복음 역사하고 그 마음의 악한 사탄, 이 자살하고 싶은 이 충동의 귀신아 물러갈지어다. 그냥 37살 남자 아들내미 잠깐에도 갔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악한 사탄 마귀가요 얼마나 우리 마음에 지랄 같은 마음을 뽑았는지 몰라요. 오늘 우리 임천제일교회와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아직도 예수 이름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전하는 역사 임하게 하셔서 자살하고 싶은 사람을 끄잡아내서, 자살은 악한 사탄 마귀가 주는 마음이야. 부모 마음에 대목을 받고 부모 마음에 그 슬픔과 그 아픔을 줬던 그 마음, 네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 가 이놈아. 네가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의 부모들은 어떡하라고 이놈들아. 평생 그 부모의 마음, 나만 만났어더라도 그냥 머리채를 다 뽑아도 돼도 그 마음 참을 텐데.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임천제일교회가 아직도 예수를 만나지 못한 자들, 아직도 하나님 사랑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만나서 세우고 살리는 역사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의인된 역사가 드러나는 온전한 실천적인 삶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복습이에요. 목사님 언제 끝나요? 빨리 끝날게요. 여기까지 복습인데 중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실천적인 삶을 감당하는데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본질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누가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때문에 교회 가기 싫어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목사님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종이지만 목사도 때로는 곁길로 갈 수 있어요. 때로는 악한 것에 휘둘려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느냐? 오늘도 넘어질까 조심하고 선줄로 하느냐 자빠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너의 말에 재갈이 물려서 그 말 때문에 실수하지 않게 오늘도 아름다운 말, 열매 맺는 말이 되도록 그가 노력한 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본질 1번 시작. 사랑으로 자신을 희생하신 삶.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감당하고 끊임없이 전도의 신병이 되고 전하는 사명 드러내는 사람, 하나님을 드러내는 역사가 드러나는 게 뭐냐? 바로 사랑을 가지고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어제도 그런 말씀을 했어요. 큰 교회에서 목사님이, 장로님이요, 권사님이요, 이 자리 돈 주고 사서 20만 원씩 줘서 사갖고 이 자리를 때워. 그래서 이제 많이들 돈 주고 사와서 매줬어요. 그런데 한 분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교회 왔는데 무서워서 못 있겠다는 거예요. 교회 왔는데 마음이 막 그냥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뭐 그렇게 하고 안 나왔대요. 20만 원 날린 거죠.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불러주신 것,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 그것이 은혜라. 할렐루야. 믿어지게 하신 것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오게 하신 것 하나님 은혜라는 거예요. 어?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 그 사랑으로 희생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 거예요. 2절 말씀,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행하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행하는 역사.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버리고 높은 자리, 하나님의 영광된 자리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자의 육신의 모습을 입고 성육하신 것, 바로 예수님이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친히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희생 제물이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다 자신을 드렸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끊임없이 이러한 삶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 보면 예닮삼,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이루라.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우리의 끊임없이 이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적인 사명처럼 성품을 닮아감을 통하여 예수를 보여주게 하시고 성품을 닮아감을 통하여 예수가 드러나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주여, 오늘도 손해본 일에 작정합시다. 할렐루야. 손해보게 하신 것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오늘도 억울한 일 생겼으면 주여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라통이 치밀고 정말로 내 속더미가 썩어 빠져도 오늘도 우라통이 치밀게 하시고 속이 썩어 빠져도 그런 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을 아시잖아요. 아이고 저 인간 저 왼수, 아이고 속이 터져. 그렇지만 하나님만을 아시잖아요. 오늘 그 하나님이 아심을 기억하고 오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품게 하시고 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역사가 오늘 예수 이름을 드러내는 역사, 나 자신을 희생하며 사랑하는 역사로 말미암아 주여 나를 오늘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는 없사오니 나를 내지 말고 내 안에 예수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 자랑 버리고 내 이름 석자 버리면 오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역사, 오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보여주는 역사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본질을 생각해 보면 2번 시작. 도덕적 시험을 극복하는 사람. 네. 도덕이면 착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아유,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착한 사람이야. 아이고, 법 없이도 살아. 그런데 우리는 도덕을 뛰어넘는, 법을 뛰어넘는 그런 삶을 감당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세상에 보면 안 들키면 장땡이에요. 안 들키면 착한 사람이에요. 아, 도둑질 해놓고 안 들켰어요. 그럼 그 사람은 도둑질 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 기독교라고 하는 것, 도덕을 뛰어넘는 거예요. 윤리를 뛰어넘는 거예요. 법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모든 걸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에 오늘 시험당함을 통하여 우리가 사람됨을 평가하고 시험당함을 통하여 우리가 믿음의 평가를 받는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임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래요? 목사님, 하나님 믿다 보니까요 왜 이렇게 시험이 많이 와요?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시험 받는 자가 하나님 사랑을 받는 자다. 할렐루야. 시험 받음을 통하여 간증거리가 되게 하시고, 시험 받음을 통하여 신앙의 성숙이 드러나고, 시험 받음을 통하여 내 믿음과 내 구원의 역사가 확증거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시험 받다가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환경 때문에 시험 들고, 목사 때문에 시험 들고, 아, 목사가 신이 왜 목사 때문에 시험 들고 그래요? 목사는 목사요. 누구 말대로 독사님, 독사님 그러잖아요. 독사님, 독사님. 6살 제가 발음이 안 돼갖고 목사님, 목사님은 안 되고 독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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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사라고 하잖아요. 오늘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자가 아니라, 또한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나 자신 때문에 어려움 속에 거하는 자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이겨낼 때 내 틀을 버리게 하시고 내 자존심을 버리게 하시고 내 욕심을 버리게 하셔서 이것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는 자가 아니라 오늘 믿음의 확고한 자로 온전히 극복하는 삶, 더 나아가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도덕은 겉으로 드러난 양심이라고 하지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바로 속마음인 것입니다. 겉사람이 새롭게 되는 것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거듭나야 되고 우리 속사람이 온전케 돼야 되고 우리의 속사람이 믿음에 합당한 열매가 드러날 때 오늘 어떠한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그 시험에 극복하는 자가 될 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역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본질이 무엇인가 봤더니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있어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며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즉 감사의 언어로 빚을 갚으라는 거예요. 빚어가라는 거예요. 사람이 얼굴이 어떻습니까? 그 얼굴에 그 사람의 언어가 깃들여 있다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그 사람의 얼굴이 변해지고 있어요. 악한 말을 하고 저주의 말을 하고 복이 되는 말을 하고 아픔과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가시나무의 말을 하고 하게 되면 그 얼굴에 쓴풀이가 자꾸만 돋아나요. 그러나 오늘도 예수님처럼 할렐루야, 예수 믿고 이렇게 되는 사람의 얼굴은 바로 하나님이 빚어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오늘 주여 나로 하여금 감사로 말미암아 축복의 밑거름의 역사가 되게 하시고 감사로 말미암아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는 가장 귀한 언어입니다. 감사는 열매 맺는 언어입니다. 감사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감사는 기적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감사가 내 삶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감사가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감사로 말미암아 오늘도 모든 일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도 갖다 주고 또 갖다 주고 오늘도 나누고 오늘도 섬기고 오늘도 끊임없이 베풀고 그냥 주는 거예요. 밑빠진 독에 계속 물붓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언젠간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100번 찍어 안 넘어가는 것이 없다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끊임없이 베풀면 반드시 감동의 역사가 드러나요. 끊임없이 사랑하고 끊임없이 감사하고 끊임없이 나누면 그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 거예요.
사람은 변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 변화의 역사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이 이루셔야 변화가 되는 줄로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이 보여.